자, 드디어 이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참 사연도 많고 말도 많고 눈물도 많고 그동안 우리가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를 지나오면서 하여튼 온갖 말을 다 들었습니다. 얼마나 그 성도들을 주님 앞에 바로 세우기를 원하는 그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마음이 그 속에 다 들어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제 고린도후서 13장 이제 마지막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 속에 여러분 사도 바울의 심정이 어떠한 것인지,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깨달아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고린도 성도들을 향하여 사도 바울의 간절한 소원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보니 처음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로 갈 터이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그래요. 여러분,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한다 하는 이 말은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범죄를 하게 되었을 때 이제 그 사람의 죄를 확정하기 위해서는 증인이 필요하잖아요. 그냥 한 사람이 와서 이 사람이 이렇대요, 이런 죄를 범했어요, 그러면 그게 아무 효력이 없는 것입니다. 근데 두세 사람의 증인이 있으면 정말 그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또 말씀하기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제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 범죄한 성도들을 그냥 용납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들이 죄를 짓고도 회개하지 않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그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사도 바울은 어쩔 수 없이 그들을 정죄해야 하고 또 그들을 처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제도 알아봤습니다마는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 가운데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너희가 여전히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중상함과 수군수군하는 것과 거만함과 어지러운 것, 이런 것들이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러면서 말하죠. 또 내가 전에 죄를 지은 여러 사람의 그 행한 바 더러움과 음란함과 호색함을 너희가 회개치 아니하면, 회개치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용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발 사도 바울은 부탁합니다. 내 마음에 두려운 것 하나는 너희가 회개하지 않은 상태에서 너희가 하나님 앞에 변화되지 아니한 그 모습으로 너희를 대면하게 될까 내가 두려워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가장 두려운 것, 가장 힘든 것, 여러분, 그것은 어쩔 수 없이 죄인된 자를 처벌할 수밖에 없는 것이, 그게 안타까운 것입니다. 그게 두려운 것입니다. 그게 무서운 것입니다. 자식이 잘못했어도 여러분, 그 자식이 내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그것보다도 부모의 마음이 좋을 때가 없어요. 정말로. 매를 대면서도 네가 잘못했지 하고 매를 대면서도 그 아이가 이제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내가 이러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좋아져요. 고맙다. 그래, 고맙다. 그런데 끝까지 뻗대면서 내가 뭘 잘못했냐고 그러면서 부모에게 대들면 그 부모를 그 자식을 이 부모님이 그냥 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부모의 마음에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우고 가장 슬플 때가 그런 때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도 바울의 이러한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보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사도 바울이 그들을 찾아가서 이제 그들을 대면해서 이제 그들을 용서할지 아니면 용서하지 아니할지, 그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실 그날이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지요. 천년이 하루같이 하루가 천년같이. 하나님이 오매불망 기다리는 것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가 되어서 주님이 우리를 심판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개하는 심정을 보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는 것을 하나님이 간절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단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멸망받고 심판받아서 정말 영원한 그 지옥 가운데 던져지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도 멸망받기를 원치 않는다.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하나님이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지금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라는 것이죠. 내가 이제 세 번째로 너희들에게 찾아갈 터인데 너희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나에게 정죄를 받고 벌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지 마라. 내가 두렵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을까 두렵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기 전에 너희가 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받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용납해 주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한다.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오시는 그날이 정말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날과 그 시는 우리가 아무도 알지 못한다 하지 않아요. 만약에 어느 날 어느 순간 아마도 이 새벽 시간에 주님께서 눈 깜빡할 사이에, 정말 눈 한번 깜빡하는 사이에 끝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준비하고 있는 자, 하나님 앞에 회개한 자, 정말로 주님 앞에 내가 주의 백성으로 주님 앞에 나가기를 원하는 자는 하나님이 눈 깜빡하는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데리고 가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몰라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모하는 자에게는 이것이 너무너무나 사모되고 너무너무 감사한 말씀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다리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회개하지도 않고 주님 앞에 주의 오심을 사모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무서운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을 사모하는, 아, 주님, 정말 주님이 지금 경고하시는 이 말씀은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한 번 문이 닫힌 이후에 주여 주여 내가 지금 왔습니다. 문을 열어주세요. 내가 회개합니다. 그때에 여러분, 주님은 말씀하신다고 했어요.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한 번 문이 닫히면 다시는 기회가 없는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나를 준비하면서 주님 오시는 그날 내가 주님의 신부가 되어 주님께로 기쁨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런 주님의 지혜로운 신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의 수많은 성도들, 정말 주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모든 자들이 주님이 주시는 이 말씀을 마치 농담같이 여겨요. 아, 그래요? 네, 주님이 오신다고요. 네, 주님이 신랑으로 오신다고요. 그러면서 준비하지 않아요. 기름도 준비하지 않아요. 깨어있지도 않아요. 회개하지도 않아요. 자기를 살피지도 않아요. 만약에 오늘 내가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면 나는 주님 만날 준비가 되었는가? 적어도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너희 속에 있는 죄악, 다툼과 시기가 너희 가운데 여전히 있는가? 분냄이 있는가? 당짓는 것이 우리에게 있는가? 중상하는 것이 있는가? 수군수군하는 것이 있는가? 겸손하지 못하고 거만한 마음이 있는가? 의지로운 것이 있는가? 이렇게 말씀해도 우리는요, 항상 이런 속에 살아요. 이 죄악 속에 머물러 살아요. 이것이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모르고 그냥 세상 속에서 그냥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나는 두렵다. 나는 두렵다. 나는 두렵다. 사도 바울이 너무너무 안타까운 마음으로 너희가 주님께 준비하는, 내가 주님 앞에 너희를 중매하여 내가 너희를 주님께로 인도해야 되는데 너희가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내가 두렵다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 우리들에게 또다시 이렇게 말씀하죠. 오늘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 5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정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죠?
지금 주님이 너희 속에 있느냐는 것입니다. 주님이 어떻게 우리 속에 있을 수 있습니까? 주님이 우리 속에 거하시려면 여러분, 우리 마음이 주님 앞에 준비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거룩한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세상의 악한 죄를 미워하고 그 죄를 피하고 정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말이죠. 그런데 관계없잖아요. 주님이 내 속에 계시든지 말든지 우리는 이 세상의 악한 것들을 너무 쉽게 우리 심령에 가지고 있어요. 여전히 시기하고 여전히 질투하고 여전히 수근수근하고 여전히 분내고 이런 것이 우리 속에 그냥 있잖아요. 그런 것이 있는 자에게 어떻게 주님께서 우리 속에 계시겠느냐는 것입니다. 너희 자신을 보라는 거예요. 정말 주님이 내 심령 속에 계시는가? 내 마음 속에 하나님, 내가 겸손히 정말 더 나는 아무런 자격도 명분도 없지만 그러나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의를 따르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말씀을 따라 내가 거룩함을 사모하는, 온전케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내 속에 얼마나 있습니까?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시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렇죠? 물론 우리는 온전한 자가 될 수는 없어요. 세상에 온전한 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지요. 그런데 그런 우리 인생에게 하나님이 온전하게 되는 길을 허락하셨어요. 네가 내게로 오면, 네가 나를 사랑하면 너도 온전하게 될 수 있다. 그 말이 무슨 말이지요? 네가 내게로 회개하는 심령으로 내게로 오면 너는 내 백성, 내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하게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여겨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같은 인생, 이 죄 많은 인생, 이 못난 인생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내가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자 하는 그 마음, 내가 주님의 신부로 주님, 내가 나의 세마포를, 나의 이 두루마기를 날마다 날마다 빨면서 하나님, 나는 거룩한 주님의 신부가 되기를 원해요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부로 받아주겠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정작 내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없어. 여전히 세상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기 원하고, 여전히 더 높아지기 원하고, 여전히 그냥 우리 주님께서 원치 아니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될 때 어떻게 우리가 주님께 나갈 수 있겠습니까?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정해보라. 주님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주님과의 깊은 관계. 주님, 오늘도요 주님 한 분밖에 없어요. 내가 아무리 못나고 부족해도 나는요 주님 의지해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약한 자예요. 그렇죠? 우리 주님도 이 세상에서 가장 약한 자가 되었어요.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말이죠. 그 털 깎이는 양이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처럼 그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가장 약한 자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어요. 그러나 그 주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지 않았어요. 우리도 똑같아요. 이 세상에는 우리같이 연약한 자가 없어요. 못나고 부족해요. 이 세상에서 가장 못난 인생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을 의지하는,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이 있을 때 이렇게 연약한 우리 인생을 하나님은 다시 살리시겠다고 그렇게 오늘 말씀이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으셨으니 우리도 저희 안에서 약하지만은 너희를 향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와 함께 살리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인생이 아니에요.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내 마음속에 주를 진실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절대로 절대로 우리는 버림받지 않아요. 얼마나 쉬워요, 그죠? 참 우리 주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 마음속에 주를 사랑하는 마음, 진실로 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주님은 말해요, 겨자씨만큼이라도 네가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 그 사랑이 바로 믿음 아닙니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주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겠대요. 그런데 우리는 그 믿음조차 없어서 우리는 주님을 잊어버리고 주님이 그토록 싫어하는 죄악 가운데서 우리는 그냥 그대로 회개치 않고 살아간다. 그런 모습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그렇게 말씀하시오. 자, 또한 여기 보십시오. 9절 말씀을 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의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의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사도 바울의 소원이 뭐라고요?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래요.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주의 백성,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의 신부가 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소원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를 인하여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 주께서 너희를 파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권세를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기 원치 않아요. 우리를 파하기를 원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버리기를 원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기뻐하라. 이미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셨어. 이건 우리의 기쁨의 제목이에요. 누구든지 주님께로 갈 수 있어. 아무도 주님이 버릴 자가 없어. 다 오라고 하셨어. 다 오라고 하셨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기만 하면 돼. 온전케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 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여러분, 어느 한 사람도 하나님이 버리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으로, 기쁨으로 내가 온전케 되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세요. 우리에게 영원한 영광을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분이세요. 그런데 왜 우리가 그 하나님을 거역합니까? 왜 그 하나님을 버리겠습니까? 왜 우리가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지 않고 세상을 향하여 나가겠냐는 거죠. 오늘도 주님, 내가 주님께 나갑니다. 내가 주님께로 오라 하신 주의 음성 듣고 주님 앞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서 오직 비록 겨자씨만한 사랑, 겨자씨만한 믿음일지라도 내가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서 주님이 나를 받아주시고 안아주시고 잘 왔다, 네 믿음이 크도다, 그렇게 우리 주님 앞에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갑니다. 언제 주님 오실런지 아무도 아무도 모른다 하셨습니다. 주님, 그러므로 너희는 예비하고 있으라. 준비하고 있으라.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도적같이 내가 오리니 생각지 못한 때에 인자가 임하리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비록 적은 믿음일지라도 주님 너무너무 보잘것없는, 자격 없는 정말 못난 인생일지라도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이 온전하니 우리도 온전하기를 원하는, 거룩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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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주님 앞에서 정말 주님이 잘 왔다 말씀해 주시는 그런 귀한 주님의 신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